안녕하세요. 해남 가온길 큰아들 김익현입니다. 지금 보시면은 저희가 이제 11월 10날 수확할 배추 중간점검 나왔습니다. 보시다시피 지금 배추가 아주 잘 아무 탈 없이 황토밭에서 잘 크고 있고요. 바람도 선선하게 불어주고 하늘도 맑으면서 병 없이 아주 잘 크고 있습니다. 이렇게 보시다시피 저희 바로 앞에 있는 배추 보여드릴게요. 보시면은 이 신선한 소리와 이 속이 꽉 찬 소리 들리시죠? 이렇게 저희는 10일날 수확을 할 거고, 저희가 이 배추는 종자가 추황배추로 들어갔어요. 추황배추 종자고 10일날 발송한 상품들이고 또 7에서 9포기 들어갑니다. 쪽으로는 14쪽에서 18쪽. 그리고 이제 배추를 저희가 10일날 수확하고 11일날 바로 절임으로 들어갈 겁니다. 안쪽으로 들어갈수록 속이 가득 차 있는 걸 보실 수 있어요. 제가 이거를 배추를 절반으로 잘라서 보여드리고 싶은데 제가 이걸 또 아버지한테 걸리면 혼나거든요. 나중에 제가 몰래 한번 잘라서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새벽에 저희는 물기 보시면은 이렇게 보이시려나? 늘 배추물은 새벽이랑 아침 일찍 주고 있어요. 배추물을 저희가 이제 낮에 주게 되면은 강렬한 햇빛이랑 그리고 이 촉촉한 물기 때문에 바로 이제 물기가 마르면서 배추도 타버리거든요, 겉잎이. 그러면은 아무래도 상태가 좋지 않고, 배추를 보다 신선하게 그리고 건강하게 키우려면은 새벽 그리고 이른 아침 꼭 이렇게 물을 주고 있습니다. 아버지와 저가 이제 반반씩 나눠서 물 담당을 하고 있고, 아직은 아버지한테 많이 배우고 있는 단계입니다. 화면으로는 이렇게 잘 안 나오긴 한데 보시면은 이제 속이 어느 정도 많이 들었다고 생각이 듭니다. 아직까지는 시간이 또 많이 남았고 금방 수확할 예정이니까 보다 또 속이 꽉 찬 배추, 알찬 배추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는 점 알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주 병 없이 잘 크고 있죠. 저희 가온길 배추는 모두 100% 직접 수확해서 나가기 때문에 저희가 좀 포기수가 작은 것 같은 경우는 싼 배추로 이제 판매를 하고요. 꼭 한 52호 정도 되는 배추만 골라서 저희가 절이고 있습니다.
이렇게 알차게 딱 감아서 아주 탱탱하게 지금 다 차있죠. 갓도 조금 심어놨고요. 갓은 이제 저희 어머니가 저희 김장할 때 사용하신다고 이렇게 조그맣게 심어놨습니다. 뿌리기만 하면은 잘 자라는 갓이라서 저희가 이거는 따로 김장할 때 사용하려고 심어놓은 거고, 이렇게 배추밭 오늘 보여드렸습니다. 다음에는 배추를 잘라서 속이 어떤 건지, 어떻게 이렇게 꽉 찬 배추를 할 수 있었는지, 다시 한번 포기수는 몇 포기 들어가는지 이런 것도 자세하고 생생한 영상으로 남겨드릴게요. 이상 해남 가온길 큰아들 김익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